Uh, hello everyone. 어, 지금은 어, <clears throat> 여섯 시인데 어, 심심해서 할 게 없어서 어, 이제 그 코로나 때문에 이제 학교도 다 막 휴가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집에 있는데요. 어, 그냥 심심해가지고 동생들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뭐해?
오늘도 오늘도 재미 재미 재밌는 뭐야?
뭐해? 뭐해? 야, 너네 뭐해?
사랑해.
너네 뭐해 지금?
어, 우리 그거에 그 세 글자 낱말 게임.
그게 뭐야?
어, 이렇게 만약에 어 요로 요랑 다랑 끝나는 거 말고 세 글자 낱말만 이렇게 오늘도 내일도 이렇게 세
몰라?
아, 아, 그 네버엔딩 그거 나 봤어 방송에서.
글자에서 어
나도 같이 해 그러면.
그래 그래.
그럼 이제부터 동생들이랑 같이 하는 네버 엔딩 게임 네버
엔딩 게임.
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 누가 할까요? 누가 먼저 할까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
이제 딱 세 판만 세 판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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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판.
자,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그러면 처음 낱말을 뭘로 할까?
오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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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내가 할게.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약간 내가 완화를 할게. 알았어, 내가 할게. 잠깐만. 강아지.
좋아서. 아, 알았어.
아, 진행이 안 되네.
아, 그냥 우리 둘
나, 나부터 그냥 나부 나 먼저 할래.
알았어.
똥강아지.
아, 세 글자 너 빠지고 둘이 해보자 그러면.
아!
알았어. 그 다음에 이겼어. 이긴 사람 너랑 하는 거야 이제, 알았지? 좋아. 준비. 시작. 오늘은
재밌는
하루가
되었어.
그런데
이상해.
뭐가 아, 잠깐, 아 이게 집중이 안 돼.
나랑 같이 하자.
아, 집중이 안 돼.
나랑 같이 하자.
집중이 안 돼.
아니 아니야.
나랑 같이.
집중이.
아, 왜?
집중이 안 되겠지 이게. 자, 두 번째 판입니다. 예린이 껴서 같이 해볼게요. 자, 주제는 정하자. 주제는 방학으로 하자.
어, 자전
자전거.
방학으로 하자. 지금 방학이니까.
근데 두 글자잖아.
아니야, 방학이 주제고 주제는 상관없지.
아, 주제는
약간 예린이부터 할게. 아니, 내부터 나부터 이렇게 예린이 이렇게 돌아갈게. 준비 시작 시, 시, 시작. 방학은 해야지 백이는.
아, 끊었네.
아, 세 명이 근데 이렇게. 방학은
재밌어.
재밌으면
아니, 세 글자, 세 글자. 어려우면 속도 낮춰줄게. 속도 낮춰줘봐. 자, 시작, 시작. 다시 할 수 있어. 시작. 방학은
재밌어.
재미.
해야지.
너무 너무 빨라.
아, 그래?
근데 낱말을 말해. 만약에 어, 만 방학은 재밌어.
그 아무나 말 상관없어.
너
너무 너무 빨라.
어, 빨라? 그럼 천천히 해봐. 아니야, 예린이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오 초 진짜 오 초.
오 초.
오 초 할게. 그럼 이렇게 바로 안에 내가 오 초 기다릴 수 있어. 근데 이번엔 참 판만 네, 알았지? 자, 해볼게. 시작. 방학으로. 방학이
재밌어.
즐거워.
그런데
이상해.
왜?
아, 아니지.
한 글자.
글자, 한 글자, 한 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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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 판. 다 같이 이제 오 초 안 기다려주고 할게. 바로, 바로. 오 초 안 기다려주고 하는데 여기서 챔피언이 나올 거야. 당연히 챔피언은 제일 잘하는 사람 해볼게.
챔피언이 뭐야?
시작, 시, 시, 시작. 다, 다 말고 다른 걸로 하자. 우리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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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로 하지?
오늘은 자전거.
즐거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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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전거로 해보자. 시작. 자전거.
즐거워.
재밌어.
하지만, 아니야, 박자, 박자. 하지만
재미가
없어.
아니, 없.
아, 두 글자.
두 글자. 자, 탈락. 일단 왜?
없어요.
아, 알았어, 일단 두, 아, 근데 끝나면 안 돼. 그게 여로 끝나면 다로 끝나면 안 돼. 자, 자, 과, 이제 세계의 대결, 세계의 대결, 백세빈과 서연이의 대결.
준비 시. 넌, 넌 빠지는 거야. 우리 둘이 하는 거야.
지금부터 해볼게요. 자, 준비.
<laughs>
시, 시, 아, 주제 뭘로 할래? 주제 마지막이니까.
자전 특별한.
특별한?
응.
아니, 특별한 그게 아니, 아니, 말이 안 되잖아, 그러면. 그러면 주제를 그걸로 하자.
즐거운.
아, 그걸로 하자, 우리 그거.
즐거운.
재밌는?
뭔지 알겠다.
그래, 아, 그냥 재밌는 걸로 하자. 아, 재밌는 말고 저.
난 저기.
재밌는 거 말고 그냥 좀 진짜 바로 주제하는 유튜브입니다, 여러분. 해볼게요. 이거 연습 게임이다. 시작. 유튜브.
재밌어.
그런데
재미.
아하하! 자, 연습이야.
<laughs>
진짜 이게 진짜 최종 게임이에요. 최종 게임, 여러분.
되게 나오죠.
준비, 준비. 그대로 주제 그대로 유튜브. 저기서 탈락해. 자, 여기서 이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너 먼저 시작해.
할 거야.
너 먼저 시작해. 아, 조용히 해.
잘한다. 유튜브.
재밌어.
그런데
너무가 어? 너무가 뭐지?
너무가
아, 잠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그래, 그럼 자, 우리의 네버엔딩 게임 왕은 세빈이었습니다.
Yes!
와, 우! 자, 이런 게임, 랜덤 게임을 더 원하신다면 구독과 댓글 해주세요. Bye! Say bye, everyone!
나도 일 등 하고 싶어.
Zion Baik예요.
자, 안녕!